유기!
미주.
유기! 보고 싶었어!
아하하하하. 내가 틀림없이 이럴 줄 알았지.
뭘, 이쯤이야.
인간이냐, 요괴냐.
아참, 미주. 내가 듣기로 병에 걸렸다고 들었는데.
응, 유진이 치료해줬어.
유진?
주작 칠성 중 한 명이야. 나머지 칠전사도 모두 모였어.
뭐?
유익하고, 유진, 유장, 그 다음 유성, 유유, 유정, 그리고 유귀.
어, 잘 됐구나, 미주.
아참, 유기네 가족들도 만나고 왔어.
어?
다들 건강해.
무녀님, 제 아들에게 전해주십시오. 주작 칠전사로서 훌륭히 살아가라고요. 유기는 우리의 자랑이라고 말입니다.
동생들은 내가 잘 보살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랬군. 다행이다.
미주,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네.
알았어. 유기, 내가 직접 그곳 구동국으로 널 데리러 갈게.
뭐?
그러니 장소를 정해. 그리고 구동국에 뺏겼던 주작의 사신 천지서를 꼭 되찾아와야만 돼.
사신천지서는 찾아둘게. 하지만 들키면 위험할 텐데.
걱정 마. 유정이 같이 갈 거야. 게다가 진아일도 있고.
어,
유기.
아, 아니야. 그래, 장소는 말이야.
그러면 내일 밤 달님이 머리 위에 왔을 때 거기서 기다려.
그래,
다음번엔 진짜 만날 수 있어.
미주.
유기,
사랑해.
유기.
아, 이제 한 개라네. 그래도 어쨌든 무사히 얘기를 했다네, 미주. 어이, 벌써 끝났는데요. 저, 저기요.
나머지 칠전사가 다 모였다고? 정말 잘했어. 미주, 어, 어.
유기.
진아.
어떻게, 어떻게, 미주가
내일 미주가 우리를 데리러 온다. 주작 칠전사가 다 모였어. 이제 돌아간다. 너도 미주를 만나라. 진아. 어.
내 곁에 있어줘. 좋아해, 유기. 처음 만났을 때부터 좋아했어.
놔줘, 진아.
어째서지? 만난 건 나와 미주 함께였잖아. 어째서 난 안 된다는 거야?
보내줘.
그렇게도, 그렇게도 미주가.
난 널 좋아할 수가 없어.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건 내 영혼까지 바쳐서 지키고 싶은 사람은 오직 한 사람, 미주뿐이다. 그러니까 난 네 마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 미안해, 진아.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는 건 내 영혼까지 바쳐서 지키고 싶은 사람은 오직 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난 네 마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
진아님,
요시! 요시!
무슨 일이신지요, 진아님?
유기가, 유기가 떠나버리겠대. 싫어. 유기 보내고 싶지 않아. 미주 따위한테 유기 뺏기고 싶지 않아.
안심하십시오, 진아님. 당신 곁에는 제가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유기를 자신의 것으로 삼고 싶으시다면 그걸 쓰십시오. 유기를 영원히 당신 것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 그걸 사용하십시오.
유기, 만날 수 있겠지. 틀림없이 만날 수 있겠지.
주작의 무녀 유기와 만나게 되길 간절히 기도하다.
주작을 불러내는 의식 준비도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군요, 유성님.
음, 이제 유기와 주작의 사신천지서만 되찾아오면 된다. 아니, 그런데 미주는?
네? 미주! 미주!
음, 아, 어?
무슨 짓이야! 생각해서 찾아와 줬더니만!
유유, 놀래라. 신종 괴물인 줄 알았잖아.
한 대 맞을래? 좋은 선물 줄까 했는데 관둬버려? 자, 받아.
아유, 어떡해,
뭐 그랬냐?
음.
연인 인형이야.
뭐?
요즘 여자애들 사이에서 유행이래. 별거 아니지만 말이야. 남자 쪽엔 좋아하는 사람의 이름을, 여자 쪽엔 자기 이름을 붙이는 거야. 그 다음 아무도 모르게 땅속에다 묻으면 두 사람의 사랑은 영원해진대나.
진짜 받아도 돼?
음, 괜찮아. 마음만 여자에선 소용없다라고. 자, 빨리 이름을 써.
응. 이번엔 영원히 곁에 있게 해주세요. 어? 어?
<laughs> 미, 미, 미주, 신경 쓰지 마. 이런 인형은 믿을 게 못 되거든. 저, 불량품이라서 금이 가 있었던 거야.
진아님, 이것이면 유기를 영원히 당신의 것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걸 비밀리에 유기의 식사에 섞기만 하면 됩니다.
난 널 좋아할 수 없어. 미주뿐이다.
이걸 넣으면, 이것만 넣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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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아! 할 말이 있었는데 피하는 것도 당연하지. 그렇게 말해줬으니. 하지만 오늘 밤 미주가 데리러 올 때 함께 데리고 가야만 돼. 진아가 피하고 있으니 내가 갈 수밖에 없지.
틀렸어, 유심. 아침부터 몇 번이고 넣으려 했지만 도저히.
진아님, 원하는 것을 손에 넣으려면 사람은 때로 비정해져야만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 청룡의 무녀가 되길 원하지 않으셨습니까?
어?
당신을 배반한 그 주작의 계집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뭐?
유기를 그냥 이대로 그 계집에게 보내실 겁니까? 그래서 주작의 무녀인 그 계집이 행복해지는 걸 보고만 계실 겁니까?
그럴 수가. 진아, 넌, 넌 스스로 미주를...
아무쪼록 조심하거라.
네.
우린 따라가면 안 되는 겁니까?
어때?
사람 수는 될수록이면 적은 편이 좋다네. 결계가 쳐져 있다네. 기를 죽여도 자칫하면 적에게 발각될지 모른다네.
난 가겠어.
유익!
유기란 녀석을 나도 보고 싶거든.
안 돼! 방금 얘기 들었잖아.
아, 어동통통 맛 죽이지. 여 고기 만들어 어쩐다지? 주려고 그랬는데.
불쌍하잖아, 유정. 그냥 내려가 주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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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알았다네.
그렇죠. 어, 야, 임마. 누가 속까지 먹으려냐?
자, 여기에 타라네. 그럼 간다네.
으아!
그럼 다녀올게요, 여러분.
조심해야 돼.
짜하!
사라졌다.
저 세 사람만으로 괜찮을까?
와, 유정! 유정의 도술은 정말 굉장해. 이렇게 순식간에 다른 장소로 오다니.
그렇지만 조금만 더 나은 데로 올 순 없었어.
우와, 우와, 우와!
어쩔 거야?
우와, 가만히 있어!
우와!
괜찮다네.
하나도 안 괜찮다네.
어? 유진의 고양이가 왔잖아.
뭐? 와, 마침 잘 됐다.
뭐가?
응? 어제 유기하고 약속했거든.
들에 큰 나무가 있는데 주변에 달콤한 향기가 나는 꽃이 피어 있어. 달이 머리 위에 올 때 거기로 갈게. 약속해.
음, 동물의 후각은 예민하잖아.
오, 그럴듯한데. 좋았어. 그럼 빨리 가자고.
냐옹. 고양이는 여기 있어.
아, 어디까지 가니? 어? 와, 약속한 장소다. 대단해, 나비야. 그딴 거 신경 안 써. 안 쓴다고. 유기는 반드시 여기 와줄 거야. 이제 유기를 볼 수 있어.
주작을 불러내요. 그 계집이 행복해지는 걸 보고만 계실 겁니까?
기다려주십시오. 무녀님은 지금...
어?
놔라! 아, 이봐, 진아!
여기! 이런 것은 뭐하러 온 거야?
미주한테 돌아가기 전에 너한테 꼭 물어봐야 할 게 있어. 넌 스스로 청룡의 무녀가 된 거냐? 스스로 친구의 적이 된 거냐고! 대답해봐!
그래. 하지만 잘못한 건, 잘못한 건 그 애야. 그 애가 먼저 날 배반했어. 내가 그런 일을 당한 것도 다 그 애 때문이야. 예전이라면, 그래. 예전이라면 절대 미주한테서 널 뺏으려 하지 않았겠지. 물러났을 거야. 하지만 널 배반한 그런 애한테 널 보내줄 것 같아?
진아, 너, 너희들은 친구가 아니었니? 그럼 함께 홍남으로 갈 마음은 없겠군. 알았다. 마음대로 해라.
여기 가버린다. 여기가, 여기가.
어? 뭐, 뭐지?
괜찮으십니까, 유기님? 아무래도 이 사양에 걸려드신 것 같군요. 자, 진아님께로 돌아가시지요.
놔라! 난 가야 할 데가 있어!
여기 보낼 수 없어.
지, 진아.
유기, 약속했어?
미, 미주.
유기, 왜 안 오는 거야? 약속 시간은 벌써 지났는데 어째서?
이 여자를 기다리게 하다니 팔자 좋구만. 아니면 잡히는 게 무서워서 꼼짝을 하는 거 아니야?
유기는 그런 겁쟁이가 아니야!
틀림없이 올 거야. 조금만 있으면 너무 늦어 미안하다고 웃으면서 숲 사이로 나타날 거야. 유기, 제발 빨리 와줘.
어?
어? 유기!
오랜만이네, 미주야.
진아.
수풀 사이에서 청룡의 무녀 유심과 그 병사를 거느리고 나타나다.